구처럼 만나고 스쳐간 많은 사람 중에 당신을 생각합니다. 바람처럼 스치고 지나가는 많은 사람 중에 당신을 생각합니다. 불에게 선어서 흘러가는 많은 사람 중에 당신을 생각합니다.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없으나 어딘가 꼭 살아있을 당신을 생각합니다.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도저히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조용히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자연의 하나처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서둘러 고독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고 기다림으로 채워간다는 것입니다. 비어 있어야 비로소 가득해지는 사랑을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평온한 마음으로 아침을 맞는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사람을 잃는 것이몸 한쪽이 허물어지는 것과 같다 골짜기를 빠지는 상우름 소리로 평생을 떠들고도 싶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흘게 묻고 돌아보는 이 땅에 그림자 하나 남지 않고 말았을 때 바람 한 줄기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 동안 모두 크고 작은 사랑의 아픔으로 절망하고 니우치고 원망하고 돌아서지만 사랑은 다시 믿음, 다시 참음, 다시 기다림, 다시 비워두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laughs> 사랑으로 찢긴 가슴은 사랑이 아니고는 아물지 않지 사랑으로 잃은 것들은 사랑이 아니고는 찾아치지 않지만 사랑으로 돌아간 것들은 사랑이 아니고는 다시 돌아오지 않지비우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그큰 사랑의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한계에 희고 깨끗한 그릇으로 피어있지 않고야 어떻게 거듭거듭 거듭 가득 채울 수 있습니까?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조용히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조용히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한 개의 희고 깨끗한 그릇으로 비어 있지 않고요 어떻게 거듭거듭 가득? 거듭 채울 수 있습니까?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영원히 사랑한다는 것은, 평온한 마음으로, 평온한 마음으로, 다시, 다시 기다린다는 것입니다.